잠깐만, 나 이거 SM 틀어놔야 되나 이거?
야, 지금 59분이거든? 팔로우도 안 했어, 이 새끼.
야, 나 멤버만 팔로우했다. 얘 찍고 있어?
어. 아, 잠시만, 개 떨려.
아, 제발.
제발요, 진짜.
아, 제발. 야, NCT 드림 인스타 SM.
아니, 사장님 여기 트위터 공, 여기 있다, 여기. 아, 진짜 이러지 마!
아!
아, 미친놈들아!
뒤질래?
아, 미친놈들아!
<laughs>
<laughs> 아니. 야, 진짜 아니야?
진짜 안 나와. 7시?
어? 진짜 이러지 마세요. 아니, SM 시간이 좀 느린가 봐.
그니까. 아니, 그니까 1분으로 바뀌기 전까지는 새 고침 해봐야 돼. 아, 제발.
아, 진짜. 흥들어지게 이러지 마.
<laughs> 씨. 아. 안 떠!
아, 아닌가 봐. 진짜 밤인가 봐.
밤이, <clears throat> 밤 기준이
6시가 밤은 아니지.
7시는 밤 아니냐? 그만 11시 이때 하면 <laughs> 죽여버린다, 진짜.
아, 아닌가 봐.
아니, 근데 왜 밤이라고 해? 시간 다 버리게.
아, 짜증나.
대기타기.
59분. 아, <laughs> 진짜 안 뜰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아이고. 갑자기 내 입에서 떴다 이런 말이 나왔으면 좋겠어. 떴다. <laughs> 아, 7시인데? 너 아직 7시 아니야? 됐어? 7시지?
응. 여기는 아니야. 7시. 아씨.
아.
없고요.
응, 없어. 7시 없어.
없고.
<laughs> 기다리지 말고 냅다 밥 먹기.
집에서. 예.
야, 57분이야.
야, 57분이야. 야, 내려. 빨리.
아, 준비해야 돼, 준비해야 돼.
야, 빨리, 빨리. 응, 깨끗한 척. 아, 빨리.
시켜야 돼. 나 준비시켜야 돼. 야, 내 아이패드. 빨리, 정신이 없어. 아, 괜찮아, 괜찮아. 58분이야, 58분이야. 진정해, 진정해.
해봐.
야, 왜 이래.
야, 8시는 소중해. 제발.
지금은 8시 1분 전.
자, 1분 남았다.
뜨면 어떡해? 나 뜨는 것도 사실 안 믿겨.
아, 뜨면! 이러면서 누른다고?
근데 8시 아니면 8시 25분이라는 희망이 있어.
25분 한 번 더 해야 돼.
응, 한 번 더 기다려야 돼.
여기서 직캠 몇 개 보다가.
8시다.
아, 제발.
아, 진짜 아니야?
아니.
아, 아니, 아니야.
아!
아니, 안 될 느낌이야.
아, 근데 1분이 이렇게 길어?
그니까, 8시 1분이다.
맞지, 8시야.
밥 먹자.
그래.
어? 떴다! 어? 아, 아, 이거다, 이거다.
어? 뭐야?
캔디랩, 캔디랩!
캔디, 뭐, 어디?
캔디 비하인드인데?
아, 그거라도 봐. 아니, 씨!
야, 여기는 왜 안 떠?
아, 몰라!
야, 내 아이패드 가지고.
아, 씨. 아, 깜짝이야! 아, 진짜. 야, 이게, 야, 11시 설마 이거, 기다리는 이거 아니지?
어씨, 설마.
이거 아니지? 아, 왜 이래, 왜 이래? 야, 차분히. 아, 그걸 틀어봐!
여기는 왜 안 떠?
여긴 안 떠.
왜?
잠시만. 아, 침착해, 침착해.
아, 다시. 침착해. 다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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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laughs> 야, 너 걸로 줘봐.
일단.
나 왜 안 나오냐? 어, 떴다, 떴다.
아, 떴어, 아니.
떴다. 들어, 들어, 들어. 어, 노래가. 설마 이건 아니지? 아, 나 약간 불안해지기 시작했어.
이게 이거야?
이걸까봐.
설마. 아, 근데 카페랑 캔디랑 무슨 상관이야?
그러게.
그치, 그치. 아니겠지.
그러니까 캔디랩은 완전 그냥 상업적인 거잖아.
그니까 그냥 나왔겠지. 이게 오늘 밤.
근데 왜 하필 8시에 올려도 짱나게?
그러게.
원래 자컨 8시에 떠?
근데 잠깐, 아, 몰라. 아.
<laughs> 부들부들.
셀 내놔.
<laughs> 아,
아.
캔디랩도 안 산 사람한테 지금 뭘 보여주는 거야? <laughs>
내가 얼마나 그거.
이쁘다. 아, 저 손이 너무 좋아. 이렇게 손 잡는 게.
이게 길쭉해서 그래.
어, 완전 이렇게 탁탁탁. 아, 나도 카메라 감독 하고 싶다.
개부럽다.
드림 데뷔 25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제발.
만약에 이때까지 안 뜨면
두바이 보고 있었어.
진짜 울 거야.
제발.
왠지 설마 25분에 올리기 이거 눌러가지고 트윗 전송되느라 1분 늦게 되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어. 야, 26분까지 기다려.
아, 진짜. 그래. 이러면 점점 가망이 없어지는데?
26분이다.
그니까. 아닌가 봐.
아, 근데 만약에 동영상을 전체 올리기로 올리면 느리긴 하잖아.
응.
예를 들면 드림 카페 그것도 존나 길었는데.
그렇게 한데, 야, 드림 인스타 자정이 뜨는 거 아니야, 진짜?
죽여버려. <laughs> 그러니까 뜨기만 하면 제대로 뜨기만 해봐.
어떡해. 아, 자정이라도 뜨면 좋겠다.
어?
아닌가 봐.
왜 이래?
어? 응?
왜 이래? 뭐 올라왔어?
뭐야?
아니, 아까 갑자기 안 맞아.
갑자기 왜 안 맞아, 피드가? 어? 잠시만, 아까 그니까.
아까 맞았잖아, 분명히. 뭐임?
아, 캡처해낼걸.
아, 진짜 근데 아까 7시인가 8시에 이거 피드 다 맞춰 있었어.
그니까.
어? 뭐야?
어, 맞았어?
다시 갑자기 이렇게 됐어.
방금 뭐 수정했나 본데?
올렸다 삭제한 거 아니야?
아니, 그 보관하기.
보관하기 수정하고 있나 본데?
그런 건가 봐.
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뭔데? 그러니까 지금 뭐 하고 있나 봐.
여기서도 맞나 보자. 그니까 뭘 하고 있긴 한가 봐.
분명히 안 맞았어, 순간. 그래서 왜 안 맞지? 했는데 다시 됐어.
다시 되니까?
아, 정말.
뭐지? 9시 기다리는 중.
9시 나오겠지? 100% 10시야.
응, 이거 아니면 10시 아니면 11시 아니면 자정.
10시, 11시.
지금 <laughs> 당연한 말이야. 당연한 말이야. 어, 9시다.
아, 예판 떴으면 좋겠다.
갑자기?
어. <laughs> 그냥 냅다.
<laughs> 뭐, 진짜 아무것도 안 떴는데 갑자기 예쁜 만 둥.
<laughs>
<laughs> 언젠데, 언제나 언제라고. 아, 짜증나.
아, 내 거 아니네.
아! 아니, 오늘 밤이라며, 제노야.
안 떴어, 안 떴어. 네, 아니, 언제 해주면 안 돼, 버블로?
그러니까. 아니, 아무도 버블을 안 와, 어떻게 된 게?
제발.
아니, 11일에 기대하라며, 제노야.
아니, 딱 그런 걸 해야지. 아, 떨린다.
응. 아, 그러면, 왠지 그런 게 왠지 11시에 올 것 같지 않니?
이제 곧! 이런 거.
아, 허무 그 자체. 아.
10시 1분 전. 또 기다리는 중. 10시인데? 아니야, 좀 늦게 뜰 수도 있어. 아까 캔디랩도 조금 늦게, 1분 늦게 떴어. 어? 런쥔이한테 버블 왔어. 잠시만. 얘 뭐라고 하는데? 7 플러스 맛은 5.10. 야, 5월 10일 컴백인가 봐.
뭐? 5월
5월 10일, 10, 10.
아, 미뤄져가지고 5월 10일인가 보다.
우리 난리가 났어. <laughs> 잠시만.
아니. 나 왜 제노한테
지금 4명한테 왔어, 똑같이. 야, 설마 11일 새로운 거 들고 온다는 게 이 버블이야? 버블로 알려주는 거 아니야? 다 같이 지금 스포하는데?
아, 마크다.
철러도 왔다. 대박. 왔다. 소문 많이 내달래, 런쥔이가. 이건
아니, 왜 안 떠, 마크야.
유출해도 된다 했으니까.
아니, 왜 마크 것만 오류야?
그냥 거기 들어가서 들어갔다 나왔다 해봐. 그러면 뜬.
되긴 됐어.
대박이다.
나도 계속 들어갔다 나왔다 하고 있는데.
이게 뭐 맛이 뭐야 근데? 아, 나 진짜 심장 떨려.
이상 컨셉. 맛 컨셉 이런 거 아니야? 이상한 거.
맛이 뭐지? 아, 얘네 진짜 미쳤나봐. <laughs> 와, 진짜 야, 지금 내가 5명 하고 있는 게 너무 기뻐.
근데 단체를 이렇게 맞춘 건가 봐. 안 귀여워 죽겠다.
와, 난 그것도 모르고 나 하루 종일 트위터 막 인스타 다 뒤졌네. 에? 야, 윙윙이한테도 왔다는데?
응?
응? 윙윙이가 왜? 야, 4월 26일부터 2주 뒤가 딱 5월 10일이야. 딱 그것 때문에 밀렸네. 뭐야? 아니, 이건가 봐. 오늘 기다린 새로운 소식이.
그니까 하루 종일 기다렸는데.
아, 이럴 거면 그냥 너 들어 누워가지고 법을 기다리지. <laughs> 12시 1분 전 구질구질하게 12시까지 기다립니다. 다른 뭐라도 뜨길. 안 뜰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12시다.
안 뜨는 것 같아.
어? 야, 떴다! 떴다! 떴다!
어? 어? 뭐 어디?
떴어! 야, 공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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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개! 야, 공식 계정!
뭐라고 뭐라고?
야, 드림 공식 계정! 트위터! 야, 미친 미친! 미친! 야, 잠시만, 나 진짜 손 떨려. 야, 이거 청량이야!
나 진짜 매운맛인가 봐.
아니.
매운맛인가 봐, 진짜 빨간색. 아니, 나 왜 안 떠?
아니, 이거 맞지? 공식 계정.
핫소스래, 핫소스.
야, 에바야! 아니, 근데 야, 옷은 완전 청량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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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야, 나 진짜 어떡해. 야, 맞아? 이거 맞는 거야?
아니, 오늘
아니, 야, 근데 약간 이게 청량 아니야? 근데 옷이 완전 느낌이 일러스트가 완전 청량인데?
청량이지, 이건 청량이지. 잠깐만, 이거 싫어요? 이거 싫어요.
야, 진짜 컴백 뜬 거 맞아? 지금 내가 <laughs> 야, 나 아까 진짜 눈을 의심했다니까. 나 공식 계정 맞는지 진짜 의심했어. The First 앨범이래.
어.
정규다. 야. <laughs>
잠깐만. 나 싫어요?
야, 아니 잠시만.
잠깐만. 이렇게
아, 잠시만. 아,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진짜야?
핫소스 잠깐만.
와.
아, 피도 맞추는 거 봐. 아, 이 새끼도 변태야.
잠시만. 야, 인스타 떴어?